자, 고딩에서 이제 다 끝났어요. 우리 안세진이. 그래서 마지막으로 탱고 출 때 우리가 이제 탱고를 보통 이렇게 추는데 이걸 브루스로 치시면 돼요. 이렇게. 이걸 앞탱고라고 그러죠. 앞탱고. 자, 그냥 여자 앞에서 보니까 부르스 스텝을 치면 되죠. 문제는 이제 디탱고가 있어요. 디탱고는 안세진이 이제 7번 발로 가는 거예요. 7번 발로 가가지고 뒤에서 이렇게 디탱고야. 이렇게 여자하고 디탱고. 여기 나오는 기술은 별도로 안세진이 그 탱고만 모아 또 찍은 영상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쫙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런 게 있다. 사교춤에서 앞탱고, 디탱고가 있다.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점은 이 탱고도 되게 디탱고 같은 경우는 앞탱고 같은 경우는 좀 쓰기가 난해. 이렇게 앞탱고죠. 근데 디탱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뒤에 가서 이렇게 탱고 치죠. 여기서 원턴이 들어가요. 이렇게 디탱고가 이렇게 원턴. 그래가지고 보내놓고 다시 또 바로 탱고로 갈 수 있어요. 이렇게. 네, 그러니까 원턴하고 탱고하고 엮어서 뒤에서 할 때는 이렇게 엮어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디탱고는 꼭 하셔야 돼. 왜냐면 이제 여성분들이 남자가 뒤에 있으면 좀 그렇잖아. <laughs> 뒤에서. 어쨌거나 뭐 더 이상 자세히 얘기 안 해도 알아들으라 믿어요. 네, 뒤에서 하는 게 좋아요. 일단은 편하고 남자도 여자 얼굴 이렇게 우리 이 미녀 이 선생을 보면 좀 부담 가잖아. 앞에서 보면. 근데 뒤에서 보면은 편하죠. <laughs> 그런 의미도 좀 있고. <laughs> 예, 그래서 댄스 하실 때 이렇게 앞에서 탱고 할 때 뒤에서 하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디탱고는 7번 발로 들어갑니다. 안세진이 7번 발. 그래서 여기서 그냥 받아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설명 안 할게요. 왜냐면 거기 나와 있으니까 탱고 DVD 있어요. 그래서 문제는 하나 더. 이제 댄스 기술이에요. 댄스 기술. 이제 우리가 계속 일자로만 계속 조질 수 없어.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여기서 서울서 6분, 지루박이 7분인데 계속 7분 동안 여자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은 좀 그건 거시기해. 근데 한 곡은 놀 수 있어. 또 그 다음 곡도 왔다리 갔다리 하면은 이제 여자 이제 좀 힘들어. 그래서 쉬는 스텝이 되겠습니다. 이건 댄스 기술인데, 여자 앞에서 쉬는 이렇게 사박 왔죠. 여기서 남성이 이렇게 앞에서 도는 거. 요것도 안세진이 쉬는 지루박에 있어요. 요거는 한 2시간 분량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간략한 요령만, 댄스 기술이니까. 그래서 쉬는 기술에 대해서 이거는 나오는 거 이렇게 막아주고 이런 식으로 막아주고 이렇게 사박으로 이런 식으로 또 여기서 이쪽에서도 막아주고 이렇게 양쪽에서 하는 거예요. 양쪽에서 막아주는 기술. 그리고 이제 남자 도는 기술 앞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돌고 이런 이렇게 정면에서도 그렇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도는 기술이 남자 여자는 4박이고 이게 의외로 중요해요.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영상을 시연해서 이렇게 쉬는 지루박 쪽으로 많이 하려고. 그래서 또 뒤에서 도는 뒤에서 하는 거, 여자 보내놓고 뒤에서 이렇게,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렇게 여자 뒤로 올 때 남자 돌아주고 보내주고, 이런 게 바로 이제 댄스 기교 기술이 되겠죠. 그래서 여자 좌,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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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좌, 여자 앞, 여자 뒤에서 노는 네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여기는 이제 교재니까 그 교과서를 보면 대충 나오잖아. 참고서 다 사야 되잖아, 그죠? 옛날에는. 그래서 참고서 살 돈이 없어가지고 학교를 또 포기했는데 <laughs> 혹시 춤 배우시는 분들 DVD 살 돈이 없어가지고 포기하시면 안 되고, 그러니까 이게 여자 오른쪽 그래서 남자가 노는 기술이 필요하다고. 뭐 이거 내가 만들면 돼. 뭐 이렇게 해도 되고, 뭐 어깨에 올려서 여기다 놔도 되고, 뭐 내가 이렇게 또 이쪽 손도 뭐 많잖아요. 이거 그죠? 가슴에 놔도 되고 돌아도 되고, 또 정면도 이렇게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뒤에서 하라고 그랬죠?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네 가지 방법. 그래서 이상으로 안세진이 그 중딩하고 고딩하고 네 가지, 저도 이렇게 미역 하나만 제가 이렇게 좀 더 이렇게 이거를 사실 이거를 좀 많이 하고 싶어도 이 정도 배우려면 솔직히 남자도 이게 많이 들어가요. 진짜. 그래서 차마 이게 많이 들어가. 진짜 남자 여기까지 안세진이 고딩까지 하려면요, 6개월은 진짜 배워야 돼요. 6개월. 근데 6개월 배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전에 가면 반도 못 써요. 진짜 이게 진심이야. 제가 뭐 그 물건 팔아먹으려고 뭐 하는 게 아니라 6개월 진짜 못 빠지게 배워도 실전 가면 못 쓴다니까요. 그래서 진짜로 고민을 제가 많이 했어요. 예, 그동안 거의, 예, 제가 동영상 올린 지가 20년 되는데 이걸 해야 되나 막 거의 20년을 고민했다. 20년을. 양심으로. 그렇지만 또 때가 때인 만큼 남들도 하는데 나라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안세진이가 이렇게 지루박 기초입니다. 기초, 초급, 중급, 고급을 했고, 근데 이게 끝나면 또 카트 또 있죠. 초급, 중급, 고급. 또 연결 동작이 또 기초, 고급 있죠. 와, 머리치 또 있죠. 스핀, 후까시.
연결 동작 36개까지 또 있어. 야, 진짜 징해요. 이거 다 못해. 2년 동안 밥만 먹고 여기 와도 다 못 배워요. 진심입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어쨌거나 고딩까지 했는데 그게 크게 흥은 안 났어. 왜냐면은 일단 내 자신을 속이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어쨌거나 자료를 남겨야 되겠다. 자료를 남겨야 돼서 이번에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분들 많은 도움 되시고요. 자세한 거는 CD 사서 차근차근 틀어보시고, 또 더 궁금한 건 저한테 와서 배우시면, 아마 여기까지 배우는데 좀 할 줄 아시는 분들은 중딩 고딩까지 배우는데 두 달은 40시간, 두 달은 걸리실 것 같아. 약간 저처럼 어리버리하면 한 6개월, 한 4개월. 좀 똘똘하신 분은 두 달, <laughs> 안 똘똘할, 저랑 성이 똑같은 분, 안 똘똘한 분은 이제 한 석 달 하셔도 아마 현장 가면은 반도 못 쓸 거예요. 진심입니다. 그래도 어떡합니까? 해야지. 그래서 해놓으시면 또 재밌어요. 안세진 연결 동작 배우기 재밌습니다. 고급 기술 배우려면 또 어차피 이 발을 알아야 돼. 근데 지금까지는 이 발을 안 가르치고 그냥 바로 기술 들어갔죠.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도 힘드셨다고 사실. 손만 하려니까 선생님도 힘드시고, 저도 또 발을 가르치려니까 참 그런 게 있고, 그래서 시간도 많이 걸리니까. 그래서 요번 기회에 꼭 여기까지는 배워놓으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부족한 거는 유튜브 계속 제가 올릴게요. 보시고 기회 되면 또 보충, 중딩 고딩을 보충판 CD를 또 한번 또 만들 수도 있고요. 그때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